오묘~한 강릉 사투리의 세계.
여는 강릉이래요.
보드라울 정도로 잘게 부수거나 갈아진 것을 가루라고 하죠. 가루의 강릉 사투리는 갈그 또는 갈기입니다. 예문을 들어보시죠.
이 갈기 뭔 갈기제?
이 가루가 무슨 가루지?
네 머리에 그 허연 갈기 대체 뭐이나? 뭔 갈기를 그래 대시고 댕기나?
너 머리에 그 하얀 가루가 뭐야? 무슨 가루를 그렇게 묻히고 다녀? 약간 흩뿌리듯 내리는 눈을 가루눈이라고 표현하죠. 가루눈도 역시 갈그눈, 갈기눈이 됩니다.
이 눈은 많이 울 눈이 아니야. 갈기 눈인데 뭐이.
엿기름을 강릉에서는 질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엿기름을 맷돌에 갈아서 만든 가루, 즉 엿기름 가루 역시
질금 깔그, 질금 깔기.
라고 표현합니다. 강릉에서는 식혜를 감주라고 부르는데요. 할머니가 손주 먹이려고 감주를 만들려는데 엿기름 가루가 없으면 며느리에게 이렇게 심부름을 시킵니다.
집에 질금 깔기 음따야. 애미야, 가서 질금 깔기를 좀 사오너라. 성춘이 감주 맹그러 먹이게.
가루의 강릉말.
갈그, 갈기.